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말을 한번 접을 건데요. 아주 간단해요. 어, 제 영상을 어린 친구들이 볼 수도 있어서 제가 쉬운 것도 좀 많이 접어보려고 하거든요. 자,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거 요거 한번 접어볼게요. 말을. 자, 색종이 한 장과 가위가 필요해요. 가위. 자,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고, 그리고 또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고, 그리고 이렇게 펼쳐서 요 선이 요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지금 사각 주머니 접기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접었죠, 삼각형으로. 그리고 이걸 뒤집어서 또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었죠. 그러면 여기 안에 주머니가 생겼어요. 자, 이거를 지금 삼각형이죠. 삼각형인 거 요거를 안에를 벌려서 요, 요 모서리랑 여기랑 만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삼각형인 거 반대쪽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만나게 눌러주면 사각 주머니 접기가 됐어요. 자, 사각 주머니 접기가 됐어요. 자, 거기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안에 벌려져 있는 부분 있죠. 벌려져 있는 부분이 뾰족하게 해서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줘요. 중심을 향해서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줘요. 그리고 요 접은 상태에서 이 부분, 요 부분을 요 선에 맞춰서 이거를 요렇게 접어줍니다. 접었다 이렇게 펴주세요. 자, 그리고 뒤집어서도 중심을 향해서 이렇게 삼각형 접고 요렇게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접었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펴주세요. 폈죠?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떨어져 있는 부분, 이 보면 이렇게 놓고 여기 떨어져 있는 부분 요 뒷장하고 여기 앞장 이렇게 두 장을 여기 중심, 중심 반 있죠? 반. 요 선. 선이 잘 안 보이는데 요 선, 요 선을 잘라줄 거예요. 자, 여기까지 요렇게 우리 접었죠? 요 선을 잘라줍니다. 자, 한 장씩 들고 그 중심선을 이렇게 잘랐어요. 그리고 뒤편도 이렇게 한 장을 들고 이 중심선은 잘라줍니다. 잘랐어요. 잘랐죠? 그러면 이거를 펼쳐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그런데 어디까지 펼치냐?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직선이 되게 요렇게 펼쳐져. 요거를 요렇게 여기 모서리랑 여기랑 만나게 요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요 모서리랑 만나게 요렇게 펼쳐주는 거예요. 자, 펼쳤죠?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아까 삼각형으로 접었던 요 선 안선으로 요렇게 접어줘요. 요렇게 예쁘게 접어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도 요렇게 접어줘요. 접었죠? 그러면 뒤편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여기 여기 선에 맞춰서 요렇게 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펴줍니다. 폈죠? 그럼 이거를 이렇게 안으로 접어 넣고 이 부분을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그럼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벌어진 부분이 아래로 가게. 자, 여기 꼬리 먼저 만들어 볼게요. 꼬리. 꼬리는 이 요 삼각형이 요렇게 요 선이 여기랑 만나게 접어주면 돼요. 요렇게 삼각형. 여기 일직선 요 선에 맞춰서 요렇게 접고, 자 보세요. 접었죠? 그러면 여기 벌려서 요거를 요 사이에 그 접은 삼각형 선만큼 이거를 요렇게 접어주면 돼요. 그럼 꼬리 완성이에요. 자, 얼굴은 얼굴은 요거를 요렇게 삼각형으로 좀 접어줘. 접었죠? 접지 않아도 그냥 바로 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자, 보면 이렇게 벌려서 이거를 그냥 안으로 적당히 넣고 이거를 그냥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자, 보세요. 이거를 그럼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살짝 접었다가 펴세요. 그리고 이걸 벌려서 여기랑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자, 벌려서 이 부분을 이렇게 안으로 쏙 됐죠. 그리고 이 끝에 부분은 너무 뾰족하니까 이렇게 요 안으로 이렇게 살짝 접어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완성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눈 스티커를 붙여주면 돼요. 어떤 눈을 붙여볼까? 이런 눈을 붙여볼까? 자, 이렇게 말이 완성되었답니다. 이것도 아주 쉽죠? 한번 여러분 접어보세요.